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도행전 사 장의 말씀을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 앞에 서서 시험받는 내용의 말씀이 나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승천을 경험하고 그리고 세상 속으로 나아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못마땅해 했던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유대인들이 베드로를 잡아서 요한을 잡아서 공회 앞에 세워 심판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 속에서 베드로가 그들에게 말하는 내용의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는 행동은 앞서지만 마음은 너무나도 연약하고 죄악되어서 예수님께 많은 꾸중을 들은 제자 중에 하나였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믿음이 약한 자야, 죄악된 자야, 악마의 자식아 라고 말을 들을 정도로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베드로가 이제는 정말 참된 예수님의 제자 되어서 참된 믿음의 고백을 하는 모습을 오늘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무슨 자격으로 그러한 복음을 전하느냐 라고 물었을 때 베드로와 요한의 대답은 너무나도 당당한 고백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사람들은 그들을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러하였습니다. 베드로가 어디에서 제대로 성경을 배웠을까요? 성경을 정말 깊이 공부하였던 사람이었을까요? 아닙니다. 당시 성경을 공부하려면 랍비의, 랍비 학교라는 곳에 가서 성경을 공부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베드로를 바라보며 장로들과 서기관들은 의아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저 사람이 저렇게 당당할 수 있지? 어떻게 저 사람이 저렇게 지혜로운 말을 지혜롭게 복음을 전할 수 있지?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그리고 다음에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그 베드로는 예수님과 함께 있던 자구나. 그 요한은 예수님과 함께 있던 자구나. 그래서 그 사람들이 지혜로울 수 있었던 것이구나 라고 깨달은 것입니다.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유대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을 심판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행했던 마지막 대답은 예수님의 복음을 세상 속에 전하지 못하게 해야겠다라는 대답이었습니다. 너희는 절대 밖에 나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지 말아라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고백은 어떻습니까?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당당함이 있나요? 베드로와 같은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있나요? 그러한 참된 제자 되기를 원합니다. 삶 속에서 당당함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 속에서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